여보세요? 아버지, 제 통장에 갑자기 5억이 들어왔는데요.
아, 그거? 내가 미리 증여한 거야. 세금 아끼려고.
아니, 그런데 아버지 증여세가 1억 넘게 나왔어요.
뭐? 그럼 그냥 상속으로 받았으면 세금 한 푼도 안 냈을 텐데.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사전증여를 잘못하면 오히려 수천만 원, 수억 원 손해볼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영상 공유를 해주시면 나눌수록 행복은 두 배가 됩니다. 저는 국세청에서 22년 근무한 김태현 세무사입니다. 절세는 김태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사전증여와 유언에 대해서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특히 저희 채널 시청자 중 60대 이상이 50%나 되시는데요. 오늘 내용은 부모님 세대분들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쓴 책 세금 없이 돈 주고받는 기술 제7탄 상속보다 유리한 사전 증여 전략책의 핵심 내용을 오늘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사전 증여를 하면 무조건 좋을까요? 정답은 아닙니다. 오히려 손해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해야 하고 언제 하면 안 될까요? 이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우리 세무법인 부대표 박민수 세무사님과 함께 실제 사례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박민수 세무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민수 세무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전증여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제대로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20년 넘게 세무 상담하면서 본 실제 사례들을 바탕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전증여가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제가 실제 사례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울의 10억 원짜리 아파트 하나만 가지고 계신 70대 부모님이 계십니다. 자녀도 있고 배우자도 있으신 분이에요. 이분이 주변에서 사전증여가 좋다는 얘기를 듣고 아파트를 자녀에게 증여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증여세가 무려 2억 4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10년 이내에 돌아가시게 되면 이 증여한 재산이 상속재산에 합산됩니다. 그래서 상속세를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상속세 과세가액은 10억 원이 됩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상속공제를 제대로 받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전 증여한 재산만 있는 경우에는 상속공제 종합한도에서 제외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상속세 산출세액이 2억 4천만 원 나오고 여기서 이미 냈던 증여세 2억 4천만 원을 빼주니까 상속세는 0원이 됩니다. 그럼 좋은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증여세로 이미 2억 4천만 원을 낸 상태입니다. 총 부담한 세금이 2억 4천만 원인 거죠. 그런데 만약 사전 증여를 하지 않고 그냥 상속으로 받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자녀와 배우자가 있으면 일괄공제 5억 원, 배우자 상속공제 최소 5억 원, 합쳐서 10억 원의 상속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10억 원짜리 아파트에서 10억 원 공제를 받으니까 과세표준이 0원이 됩니다. 상속세도 0원, 증여세도 낸 적 없으니 0원입니다. 정리하면 사전 증여를 해서 2억 4천만 원을 낸 것과 그냥 상속으로 받아서 세금 0원을 낸 것, 어느 쪽이 유리할까요? 당연히 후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재산이 상속공제 범위 내에 있는 분들, 대략 5억에서 10억 원 정도의 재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전 증여를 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손해입니다. 그냥 상속으로 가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사전 증여를 해야 할까요? 재산이 상속공제를 넘어서는 분들입니다. 예를 들어 20억, 30억, 50억 이렇게 재산이 많으신 분들은 사전 증여를 통해서 세금을 크게 아낄 수 있습니다. 사전 증여는 빨리 하면 할수록 유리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전 증여를 얘기할 때는 증여세뿐만 아니라 상속세도 같이 고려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전 증여라는 말 자체가 돌아가시기 전에 증여를 한다는 거잖아요. 중요한 규정이 있습니다. 상속인에게 사전 증여한 재산은 10년 이내에 상속이 발생하면 상속재산에 합산됩니다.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사전 증여를 하게 되면 5년 이내에 돌아가시게 되면 상속재산에 합산됩니다. 여기서 상속인은 누구일까요? 자녀나 배우자를 일반적으로 말합니다. 그럼 상속인이 아닌 자는 누구일까요? 며느리, 사위, 손자, 손녀들입니다. 이분들은 상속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사전 증여를 하면 5년만 지나도 합산이 안 되기 때문에 사전 증여를 하실 때 누구에게 할지 고민하실 때 이런 걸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왜 10년이냐, 5년이냐 이런 차이가 있을까요? 법적인 취지는 상속인이라고 하면 더 가까운 쪽이잖아요. 돌아가신 분의 자녀나 배우자니까요. 조금 더 친밀한 관계에 있으니까 10년 동안 준 거는 합산하겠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더 줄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합산을 하겠다. 국가에서 세금을 많이 걷겠다는 거죠. 그럼 이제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속세나 증여세 세율이 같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세율이 똑같고 누진공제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상속세나 증여세는 누진세가 적용되는데 재산이 많으면 많을수록 상속세나 증여세 부담이 커진다는 거죠. 그런데 10년이나 5년이 지나고 나서 상속이 발생한다면 상속재산이 합산이 안 됩니다. 누진세가 적용되기 때문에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5년이 지나버리거나 상속인에게 증여하고 나서 10년이 지나버리면 상속재산의 합산이 안 되기 때문에 더 낮은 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는 겁니다. 정리하면 미리 증여를 하면 나중에 상속했을 때 상속세율이 낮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미리 증여하고 5년이나 10년이 지나면 합산이 안 되니까 전체적으로 세금 부담이 줄어드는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50억 원의 재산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한꺼번에 상속으로 주면 누진세율이 높게 적용되어서 엄청난 상속세가 나옵니다. 그런데 10년 전에 10억, 5년 전에 10억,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나눠서 증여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각각의 증여 시점에서는 낮은 세율로 증여세를 내고 나중에 상속이 발생했을 때는 남은 재산에 대해서만 상속세를 내게 됩니다. 10년이나 5년이 지난 증여는 합산이 안 되니까요. 결과적으로 전체 세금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게 바로 사전 증여를 미리미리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건강하실 때, 젊으실 때 계획을 세워서 단계적으로 증여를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제 어떤 재산을 증여하는 게 유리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파트 5억 원짜리를 가지고 있고 현금을 5억 원 가지고 있다고 해볼까요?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줘야 된다면 어떤 걸 주시겠어요? 대부분 현금을 준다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아파트를 주면 양도세도 생길 수 있고 취득세도 또 나오고 뭔가 복잡해 보이니까요. 현금을 주면 깔끔할 것 같고 현금은 취득세, 양도세가 없잖아요. 그런데 세금 측면에서 보면 완전히 반대입니다. 가격 상승이 예상되는 재산을 사전 증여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가 5억 원짜리가 있고 현금이 5억 원짜리가 있는데 2025년에는 토지가 5억이고 현금이 5억 원이지만 2035년에 상속이 발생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10년이 지나고 나서 토지는 10억이 됐고 현금은 5억 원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어떤 거를 줬던지 간에 상속인에게 증여를 하면 10년 이내에 들어오기 때문에 합산이 됩니다. 만약에 토지를 주거나 현금을 줬다면 상속재산에 가산되는 금액은 얼마일까요? 그 당시의 가격인 5억이 가산됩니다. 토지를 줬다고 하더라도 5억이 가산되는 거고 현금을 줬다고 해도 5억 원이 가산됩니다. 결국 상속세 부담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차이가 뭘까요?
토지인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가치가 상승해서 10억 원이 됐죠. 증여세 부담도 같지만 나중에 토지의 가치가 올라가면서 그 가치의 상승분은 자녀들에게 귀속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5억 원 토지를 증여했는데 10년 후에 10억이 됐다면 5억 원에 대한 증여세만 내고 나머지 5억 원의 상승분은 세금 없이 자녀에게 넘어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그래서 가치가 상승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을 증여하는 게 유리하다는 겁니다. 제일 가치 있는 거, 더 상승할 수 있는 거를 역설적으로 자녀한테 줘야 됩니다. 실제로 2020년도에 비트코인을 부모님이 자녀에게 주셨다면 어땠을까요? 엄청났을 겁니다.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인을 받아서 그게 가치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고 주신다면 증여하는 시점에서보다 상속하는 시점에서 가치가 오른다면 자녀한테는 당연히 이득이 됩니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있다, 현금이 있다라고 하면 거꾸로 오를 것처럼 보이는 비트코인을 주는 게 세법적으로 더 많은 부를 이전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현금보다는 부동산, 부동산 중에서도 가치가 오를 곳의 부동산, 주식, 코인 등 가치 상승이 예상되는 자산을 증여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이제 조금 전문적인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상속공제 종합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모르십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24조에 공제 적용의 한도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상속세 과세가액에서 몇 가지를 뺀 금액을 한도로 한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증여재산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사전에 증여한 재산이 있으면 그 재산의 과세표준을 빼게 되어 있습니다. 내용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상속공제 종합한도를 계산할 때 사전 증여한 재산은 한도가 적용이 안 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10억 원짜리 아파트만 가지고 계신 분이 사전 증여를 했을 때 상속공제를 제대로 못 받는다는 게 바로 이 규정 때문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재산이 적은 분들은 사전 증여를 하면 오히려 상속공제를 못 받아서 손해를 본다는 겁니다. 반대로 재산이 많은 분들은 어차피 상속공제를 다 쓸 수 없으니까 사전 증여를 하는 게 유리한 거죠. 이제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민족의 대명절 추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추석 때 가족들 모여서 어떤 얘기 나누시죠? 결혼했냐? 성적 잘 나오냐? 취업했냐? 애는 언제 낳니? 장가 언제 가니? 이런 얘기들 나누시죠. 이런 얘기를 나눈다는 거는 화목한 집안이라는 증거입니다. 그런데 명절이 지나면 가족 간의 싸움 얘기가 뉴스에 나오는 걸 종종 보게 됩니다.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돈, 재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 무엇을 증여할지, 이거는 누가 결정할까요?
증여하는 사람일까요? 증여받는 사람일까요? 당연히 증여하는 사람이 결정합니다. 통상 증여받는 사람을 증여하는 사람이 결정하니까 결국 결정권자는 증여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즐거운 추석날 부모가 갑자기 사전증여 얘기를 꺼내면 자녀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어떤 경우에는 똑같이 나눠주겠다고 말해도 어떤 자녀는 속상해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런데 말이죠. 누군가는 내심 속상하겠지만 이건 증여를 하는 부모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부모가 설령 누군가에게 더 준다 해도 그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사전증여나 유언을 건강할 때 당당하게 해놓는 게 세금을 절감할 뿐만 아니라 집안의 화목, 자녀 간의 우애를 지킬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부모님께서 건강하실 때 미리미리 계획을 세우시고 자녀들에게도 충분히 설명을 해주시면서 증여를 하시면 나중에 분쟁도 없고 세금도 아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재산이 상속공제 범위 내에 있는 분들, 대략 5억에서 10억 원 정도의 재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전 증여를 하지 마세요. 그냥 상속으로 가는 게 유리합니다. 둘째, 재산이 상속공제를 넘어서는 분들, 20억, 30억, 50억 이상의 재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전 증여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미리미리 나눠서 증여하면 세금을 크게 아낄 수 있습니다. 셋째, 사전 증여는 빨리 할수록 좋습니다. 특히 상속인이 아닌 자인 며느리, 사위, 손자, 손녀에게 증여하면 5년만 지나면 상속재산에 합산되지 않으니 더 유리합니다. 상속인인 자녀나 배우자에게는 10년이 지나야 합산되지 않습니다. 넷째, 가치 상승이 예상되는 재산을 증여하세요. 현금보다는 부동산, 주식, 코인 등 가치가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자산을 증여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증여 후 가치 상승분은 세금 없이 자녀에게 넘어갑니다. 다섯째, 건강하실 때 당당하게 계획을 세우세요. 사전 증여나 유언을 건강할 때 준비하는 게 세금도 아끼고 가족 간의 분쟁도 예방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시나리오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50억 원의 재산을 가지고 계신 70세 부모님이 계십니다. 자녀가 3명 있고 배우자가 계십니다. 만약 아무 준비 없이 돌아가시면 어떻게 될까요? 50억 원에서 상속공제 10억 원을 빼면 40억 원이 과세표준이 됩니다. 여기에 누진세율을 적용하면 상속세가 엄청나게 나옵니다. 대략 10억 원 이상의 상속세가 나올 겁니다. 그런데 미리 계획을 세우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단계. 70세 때 며느리 3명과 사위에게 각각 3억 원씩 총 18억 원을 증여합니다. 며느리와 사위는 상속인이 아니니까 5년만 지나면 상속재산에 합산되지 않습니다. 이때 증여세가 나오겠지만 나중에 상속세를 생각하면 훨씬 유리합니다. 두 번째 단계. 75세 때 자녀 3명에게 각각 5억 원씩 총 15억 원을 증여합니다. 자녀는 상속인이니까 10년을 기다려야 하지만 건강하게 85세까지 사시면 이것도 상속재산에 합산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단계, 증여할 때는 현금이 아니라 가치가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강남 아파트나 좋은 입지의 상가를 증여합니다. 10년 후 가치가 2배로 올랐다면 증여 당시 가격에 대해서만 세금을 낸 거고 상승분은 세금 없이 자녀들 몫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50억 원 중에 33억 원을 미리 증여하고 85세에 돌아가실 때 남은 재산이 17억 원이라면 여기서 상속공제 10억 원을 빼고 7억 원에 대해서만 상속세를 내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세금 부담이 크게 줄어드는 거죠. 물론 이건 예시일 뿐이고 실제로는 각자의 상황에 맞게 세무사와 상담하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사전 증여를 할 때 주의할 점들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증여세 납부 재원을 확보하세요. 아파트를 증여했는데 자녀가 증여세를 낼 돈이 없으면 큰 문제가 됩니다. 증여세 납부 자금까지 고려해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둘째, 양도소득세를 꼭 확인하세요. 부동산을 증여하면 증여자에게 양도소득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양도세가 엄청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셋째, 취득세도 고려하세요. 증여를 받는 사람은 취득세를 내야 합니다. 부동산의 경우 증여는 12%의 높은 취득세율이 적용되니 이것도 계산에 넣어야 합니다. 넷째, 증여 후 10년 또는 5년 이내에 돌아가시면 상속재산에 합산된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건강하실 때 미리미리 하는 게 중요합니다. 다섯째, 명의신탁이나 차명증여는 절대 하지 마세요. 나중에 세무조사에서 걸리면 가산세까지 포함해서 엄청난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하면서 자주 받는 질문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증여세 신고는 언제 해야 하나요? 증여를 받은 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3개월 이내에 신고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3월 15일에 증여를 받았다면 6월 30일까지 신고해야 합니다. 기한을 넘기면 가산세가 붙으니 주의하세요. 두 번째 질문. 증여세 신고는 누가 하나요? 증여를 받은 사람, 즉 수증자가 신고합니다. 증여를 한 사람이 아니라 받은 사람이 신고하고 세금도 내는 겁니다. 이거 헷갈리시는 분들 많으니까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질문. 증여공제는 얼마나 되나요?
성인 자녀는 10년간 5천만 원, 미성년 자녀는 10년간 2천만 원, 배우자는 10년간 6억 원까지 증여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범위 내에서는 증여세가 나오지 않습니다. 네 번째 질문. 손자에게 바로 증여하면 어떻게 되나요? 손자는 상속인이 아니기 때문에 5년만 지나면 상속재산에 합산되지 않아서 유리합니다. 하지만 세대를 건너뛰었기 때문에 할증과세가 적용되어 증여세가 30% 더 나옵니다. 이 부분도 계산해서 결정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전 증여와 유언. 이 두 가지는 부모님이 건강하실 때 반드시 준비해야 합니다. 돌아가시기 직전에 급하게 준비하면 제대로 절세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60대, 70대 부모님 세대 여러분, 자녀들과 솔직하게 대화를 나누시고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녀 세대 여러분, 부모님께 이 영상을 공유해드리세요. 가족 모두가 행복하고 세금도 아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책 세금 없이 돈 주고받는 기술 제7탄 상속보다 유리한 사전 증여 전략을 참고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세금 절약하는 정보 앞으로도 계속 가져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